아마 저를 부른 것은 서울이 아니라 지역 언론은 지금 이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하고 있는지 궁금해서 부르신 것 같은데, 사실 저는 서울 쪽은 뭐 출입처 제도, 기자실 이런 게 어떻게 되어 있는지 잘 모릅니다. 근데 다만 지난 그 조국 사태 때 검찰 기자단에서 수없이 많은 기사를 써내긴 했는데 뭐 단독을 달고 나온 기사도 엄청나게 많았죠. 근데 그렇게 많이 나왔던 검찰발 기사들 중에서 지금 이제 지나고 나서 생각하니까 좀 의미 있는 기사가 어떤 게 있었는지 지금 기억에 남는 기사가 하나도 없거든요. 그것만 봐도 하여튼 검찰 출입 기자단은 좀 문제가 분명히 있긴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여기 오기 전에 한국 기자실의 유래를 제 나름대로 좀 알아봤거든요. 보니까 이승만 시대와 그 윤보선 대통령 시절에는 아예 그 갱무대하고 청와대에 기자실이 없었더라고요. 그냥 신성불가침의 영역이었죠. 근데 박정희 시대에 들어와 가지고 청와대 기자실이 그 설치가 됐고, 그 당시 청와대 기자실은 일종의 이제 정부가 출입 기자를 승인해주는 외교에서는 일종의 아그레망 그런 방식으로 운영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정부 부처에 기자실이 생긴 것도 1967년 각 정부 부처별로 공보관제가 도입되고 난 이후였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1972년도에 프레스카드 제도가 시행이 됐고, 정부로부터 발급받은 프레스증이 있는 기자들만 출입이 가능했다는 거죠. 그런 과정을 볼 때 우리나라의 기자실은 그 독재 정권이 우리 언론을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통제하기 위해서 기자실을 만드는 거 아닌가 그렇게 봅니다. 물론 그 과정에서 언론윤리위원회법 뭐 이런 걸 만들 때 기자들이 언론 자유를 제약한다 이래갖고 막 반대 투쟁을 하고 이런 과정이 있기는 했지만, 결국 서서히 이제 기자들도 순치되고 또 특권에 익숙해지는 그런 과정을 가지게 됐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러면 경남, 우리 제가 있는 경남에서는 기자실이 그러면 어떻게 운영되고 있느냐? 2001년도에 경남 기자실은 커다란 변화가 한번 있었습니다. 그 시기가 이제 한참 그 공무원 노조가 결성되어 가지고 활발하게 활동을 하던 시절인데, 그 당시 공무원 노조가 기자실의 폐해에 대해서 굉장히 문제 제기를 심각하게 했거든요. 그런데 물론 공무원 노조가 거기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할 때는 좀 공무원 스스로의 어떤 이기적인 그런 이유가 좀 있긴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존 기자실의 피해가 굉장히 크다는 걸 우리 기자들도 인정하는 부분이 있었고, 그리고 특히 이제 경남에서 그 당시 경남 민언련이 거기에 적극적으로 호응을 했습니다. 해가지고 경남 민언련 주도로 해가지고 경남의 시민사회단체들, 그리고 언론노동조합, 기자협회 이런 단체들이 다 함께 참여해가지고 언론계 시민연대, 언론계 국민행동 경남본부라는 걸 만들었어요. 거기서 제일 역점적으로 한 일이 기자실 폐쇄운동이었습니다. 그리고 공무원 노조는 심지어 물리적으로 기자실에 가가지고 나무 판자를 대가지고 못질을 하고 이런 일까지 있었는데요. 그런데 그 과정에서 이제 언론 노조도 결합하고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해법이 나온 게 폐쇄형 기자실. 그러니까 우리나라 언론 그 청와대 기자실이 처음에 그랬듯이 특정한 언론사 기자들만 출입할 수 있는 그런 폐쇄형 기자실은 문제가 있다. 그래서 개방형, 누구나 등록하고 누구나 희망하면은 출입할 수 있고, 심지어 기자가 아니더라도 일반 시민이나 작가나 뭐 또는 1인 미디어나 이런 사람들도 언제든지 가서 뭐 취재할 수 있는 그런 개방형 기자실로 바꾸자, 이렇게 합의가 된 겁니다. 그래요 경남도청 기자실부터 그렇게 바뀌었고요. 그 이후에 경남 단위에서 일어나는 거의 모든 기자회견은 경남도청 기자실에서 이루어집니다. 이게 농민단체, 노동단체, 시민단체 그런 단체들이 모두 경남도청 기자실에서 기자회견을 하고, 또 창원시 단위의 시민단체는 창원시청에 가서 하고, 심지어 이제 지방선거 후보자나 또는 총선 후보자들도 도청 기자실 또는 경남도의회 기자실에 와서 출마 선언 기자회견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거기에 또 뭐 사이비 언론 기자들도 많이 옵니다. 그런데 초기에는 이제 그렇게 개방을 해놨더니 우리가 보기에 명백히 사이비 언론이라고 볼 수 있는 그런 매체의 기자들도 와갖고 좀 어슬렁거리고 하더니 자기들도 와보니까 별로 먹을 게 없다고 판단했는지 나중에는 안 오더라고요. 자기들이 처음에 왔을 때는 여기 오면은 대단한 무슨 특권이 있고 어디서 촌지 찔러주는 사람이 있고 막 이런 걸로 기대를 했는지는 모르겠는데 와보니까 막상 그런 게 없으니까 처음에 몇 번 오더니 다음에는 안 오더라고요. 그런 식으로 지금 운영이 되고 있고요. 근데 그 당시에 이제 기자실 계획을 추진을 하면서 실제로 법률가들한테 알아보니까 지금 검찰 출입기자단처럼 운영하는 이게 특정한 언론사만 출입할 수 있는 이런 폐쇄형 기자실은 그 헌법 위반 위헌이라 하더라고요. 이게 법률가 분 물어보니까 헌법 21조 1항 언론의 자유 및 헌법 11조 평등 원칙에 반한다. 그리고 독점 규제 및 공정거래에 관한 법률상의 부당하게 경쟁자를 배제하는 행위, 여기에도 해당될 수 있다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아마도 위헌 소송을 내면은 위헌 판결을 받을 소지가 굉장히 높은 제도가 지금 폐쇄적으로 운영되고 있는 출입기자단 제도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서울 쪽 기자실은 잘 모르겠지만 검찰 출입기자단 이번에 드러난 그런 것처럼 운영하는 출입기자단은 빨리 없어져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런 기자실은 모두에게 개방이 돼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까지 그 기자실에 대해서 주로 이야기를 했거든요. 출입처에 대해서 이야기한 것은 아닙니다. 출입처는 그야말로 회사의 필요에 의해서 그 출입 기자를 이제 여기저기 업무 분장을 시켜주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제 출입처, 우리 지역에서 이제 출입처 문제를 놓고 운영을 해보니까 어떤 문제가 있느냐 하면은, 예를 들어서 지역에서 제일 큰 출입처는 역시 경남도청이거든요. 그러니까 도청의 예를 놓고 본다면 도청은 종합행정기관이잖아요. 뭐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모든 분야를 다, 모든 분야의 행정을 다 다루는 곳인데도 불구하고 도청에 출입기자를 보내놓으니까, 요즘은 그렇지 않지만 예전에는 도청에 1진, 2진, 뭐 많은 데는 3진 기자도 있었거든요. 근데 그런 출입기자가 있다 보니까 출입기자가 도청을 자기의 권리구역이라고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도청 출입기자인데 내가 아닌 출입기자가 아닌 같은 회사 동료 기자라 하더라도 그 동료 기자가 내가 출입하고 있는 도청의 행정에 대해서 왈가왈부하고 무슨 기사를 쓰는 것은 자기가 굉장히 권리를 침해당했다 또는 기분 나쁜 일이다 이렇게 받아들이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그게 자연스럽게 그냥 기자들 사이에서 예를 들어 진주시청 출입 기자가 있다 그러면은 다른 기자는 진주시청에 대해서 진주시 행정에 대해서 비판하는 기사를 쓰면은 진주시청을 출입하는 기자에 하고 있는 기자에 대한 예의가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이상한 분위기가 형성이 되더라고요. 일단 출입처를, 그러니까 출입처에 어떤 출입처의 기자를 보낼 것인가 업무 분장의 영역은 그 회사에서 알아서 각자 생각을 하되, 출입처를 하나의 어떤 배타적 권리구역으로 생각하는 이런 부분은 좀 삽화돼야 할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2010년에 편집국장을 맡고 나서 제일 먼저 우리 직원들한테 그런 게시물을 올렸죠. 편집국장 지시 이래가지고 출입처와 취재 영역은 배타적 권리구역이 아니라 의무 방어구역에 불과하다. 누구나 출입처를 넘나들어서 무슨 취재든지 할 수 있고, 그러면은 도청에 다른 기자가 뭐 도청에 무슨 일이 있어가 취재하러 오면은 출입 기자는 그 동료 기자를 적극적으로 안내해주고 또 공무원과 연결시켜주고 이런 역할을 해야지, 마치 자기 영역을 침범해 들어오는 듯이 생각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했고, 실제로 그 이후부터 적어도 저희 신문에서는 일종의 권리구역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생각은 많이 사라졌는데, 결국은 이제 마무리를 짓자면 출입처 문제는 회사의 그 판단, 그리고 그 회사에서 편집국이나 보도국을 운영하는 사람의 판단이라고 생각되지만, 출입처 제도 이 자체가 지금 시대의 어떤 변화의 흐름에 제대로 대응하지 못하는 낡은 시스템이다. 이런 판단이 들면 각 언론사에서 알아서 그걸 개선을 하든지 폐지하든지 그렇게 하게 될 거라고 보고요. 중요한 것은 분명히 위헌 소지까지 있는 폐쇄적인 기자실 제도, 그거는 시민의 힘으로든 안 그러면 민언련이 들고 나서서 위헌 소송을 하든 그렇게 해갖고 빨리 그거는 사회적으로 없애야 될 문제점이 아닌가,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